네, 오늘 아로마 화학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ssential oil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는데요. Essential oil의 특징을 보면 약리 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복잡한 화학 조성물이고 이로 인해 특징적인 향이 있으면서 특정한 치유의 특성을 기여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합친 것이 바로 essential oil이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아로마 화학이라는 부분에서 이 부분이 연결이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로마 화학에 대한 얘기하기 전에 원소랑 원자, 분자가 뭔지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다 고등학교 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다시 들으면 굉장히 신선하고 아, 이랬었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한번 같이 보시죠.
원자 그리고 분자란 무엇일까요? 원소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요소였다면 원자, 분자는 원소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원자에 대해 알아볼까요? 동물원에는 여러 종류의 동물들이 있죠. 자, 그럼 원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동물 한 마리를 원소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초원에 여러 마리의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동물들의 원소, 원자는 몇 개일까요? 원소는 종류를 나타내고 원자는 원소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자, 그럼 다시 동물들을 불러볼까요? 먼저 원소부터 알아볼게요. 원소의 개수는 3개입니다. 그 이유는 원소는 종류를 뜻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원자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원자의 개수는 7개입니다. 그 이유는 원자는 개수를 뜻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원소 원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으리라 생각하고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이해가. 이번엔 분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원소들은 대부분이 혼자는 불완전한 존재이며 완전한 상태가 되기 위해 분자를 이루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
자, 그럼 분자 이해를 돕기 위해 나를 원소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나를 원소로 가정했을 때 엄마, 아빠라는 원소가 모여 가족이라는 모임이 되죠. 다시 말해서 가족이라는 모임 안에 엄마, 아빠, 나, 동생이라는 원소가 있는 것이죠. 이해가 좀 되셨나요? 우리 몸의 70%를 이루는 물은 수소 2개의 원자와 산소 1개의 원자를 합쳐 분자를 이루게 되죠. 같은 원소들의 모임이라 해도 어떻게, 얼마나, 어떤 방식으로 분자가 되느냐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원소들은 자연에서 얻어진 원소들과 과학자들이 개발한 원소를 합쳐 약 118여 종의 원소가 있으며 원소마다 성격이 각각 다르지만 저마다 존재의 이유가 있는 것처럼 나 또한 존재의 이유가 있고 나는 원소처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원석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한번 보셨죠, 선생님들? 보니까 이제 조금 정리가 되실 거예요. 원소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종류예요. 종류. 그래서 아래 보시는 H랑 O, 수소와 산소, 이거를 종류라고 얘기할 수 있고 두 개가 되겠죠. 그리고 원자의 개수는 지금 총 3개라고 할 수 있죠. 수소 원자 2개, 산소 원자 하나, 이렇게 해서 원자가 되고요. 이게 모아져 있는 것을 H2O라고 하고 우리는 보통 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좀 알고 계신다면 이제 이 아로마 화학이 어떻게 되는지 구성되는지 좀 아시게 될 것 같아요. 아로마 화학 같은 경우는요, 대체로 탄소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그렇게 결합되는 것까지 저희가 일일이 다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좀 기본적인 거를 안다라고 했을 때는 탄소와 수소가 합쳐져 있는 탄화수소, 테르펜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있고요. 탄소와 수소에다가 산소까지 포함되어 있는 함산소 화합물이라는 요 두 가지 파트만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소프렌이라는 거는요, 굉장히 기본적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탄소가 5개, 수소가 8개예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원소는 두 가지겠죠. C하고 H 두 개고요. 원자는 몇 개일까요? 그렇죠. 13개가 되겠죠. 수소가 8개고 탄소가 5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분자식이라고 하는 우리 이 모임을 탄소가 5개, 수소가 8개라고 얘기하는 이거 자체가 우리에게 기본 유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소프렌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세균과 식물 그리고 사람을 포함한 동물의 공통 분모이기 때문에요. 이 에센셜 오일이 우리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이소프렌이 두 개가 모여야지만 비로소 테르펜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테르펜부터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쳐요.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특징을 보면은 거의 모든 에센셜 오일에 나타나게 되고요. 기분을 up시키고 활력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또 충혈 완화를 하고 독소가 누적되는 것을 막아줘요.
그다음에 간과 신장에 있는 독소들을 아주 잘게 쪼개가지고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 이 모노테르펜입니다. 이소프렌이 두 개가 모여 있는 것이 모노테르펜이에요. 요게 조금 처음에는 헷갈리실 수 있어요. 저도 많이 헷갈렸거든요. 이소프렌이 두 개인 거는 모노테르펜이고요. 모노테르펜이란 모노는 한 개라는 뜻이에요. 이 테르펜 중에서 제일 가장 기본적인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겠죠, 선생님들? <laughs> 네. 그래서 모노테르펜은 탄소가 10개, 수소가 16개고요. 이게 많이 함유되어 있는, 주로 함유되어 있는 에센셜 오일군은요, 감귤 계열과 침엽수 계열. 그래서 나무도 많이 들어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테르펜의 두 번째를 보면은요, 세스키테르펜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1.5라는 의미예요. 이소프렌으로는 3개가 되고요. 테르펜으로는요, 1.5가 돼요. 그래서 세스키테르펜이라고 부르고요. 모노테르펜보단 분자가 강해요. 그래서 향이 조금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 세스키테르펜 같은 경우는요, 항균, 그다음에 항염증, 그다음에 소염, 진정제 효과, 이런 효과가 있어요. 세스키테르펜은 진정 효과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노테르펜은요, up시켜주는 거, 활력을 주고 막 이렇게 활달하게 하는 거라면 세스키테르펜은요, 안정을 주고 진정을 준다. 이렇게 좀 분류를 해 놓으시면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에센셜 오일은요, 주로 나무나 뿌리, 그 다음에 수지, 국화과에 많이 들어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탄화수소 그룹인 세스키테르펜과 모노테르펜을 얘기했고요. 디테르펜 같은 경우는 들어있긴 하지만 이제 몇 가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따로 한번 더 나중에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할게요. 4개가 모였을, 이소프렌 4개가 모였을 때는 디테르펜이라고 합니다. 다음을 보시면 함산소 화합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테르, 알코올, 산화물, 알데히드, 케톤, 페놀 이 6가지가 모두 산소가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럼 분자식에서 당연히 산소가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에스테르부터 페놀까지 지금 보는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 피부의 자극도 순서대로 제가 해놨어요. 그래서 에스테르가 굉장히 순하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이고 여기서 지금 함산소 화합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테르펜이 빠져 있잖아요. 테르펜은 알코올하고 산화물 사이의 정도의 그 피부 자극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알코올보다는 테르펜이 좀 자극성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알데히드, 케톤, 페놀이고요. 페놀이 제일 강력하게 피부에 조금 자극성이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함산소 화합물인 에스테르 같은 경우는요. 이제 매우 흔하고 가장 순한 에센셜 오일에서 발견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화학식은 그냥 보시기만 하면 돼요. 이거를 이제 저희가 풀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에스테르 같은 경우는요, 독성화 자극이 없기 때문에 진정시키고 긴장을 완화시켜요. 그 다음에 감정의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주로 향수에 많이 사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센셜 오일에서는요, 꽃 계열과 좀 특이하게도 감귤 계열 있는 것 중에 베르가못이라는 오일에 에스테르가 많이 들어있어요. 두 번째는 알코올인데요. 알코올은 이제 대부분의 다른 함산소 화합물도 사실은 모노테르펜과 세스키테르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긴 한데 이제 어떤 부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모노테르펜을 거나 세스키테르펜 붙이진 않아요. 그런데 알코올 같은 경우는 모노테르펜 알코올군의 식물도 많고요. 세스키테르펜 알코올군에 있는 화합물이 많기 때문에 분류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모노테르펜 알코올 같은 경우는요. 테르펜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좀 더 순한 버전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기분을 up시키는 활력을 주는데 조금 더 순하다. 그래서 유아나 노인이 사용 가능하게 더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테르펜보다는 자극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알코올, 모노테르펜 알코올 계열의 이제 오일들을 쓰시는 것도 좋아요. 상쾌하고 기분을 향상시키는 향을 가지고 있고요. 면역 체계를 자극하면서 불안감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혈관 수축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피부 수렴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꽃 계열의 대부분의 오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세스키테르펜 알코올 같은 경우는요, 똑같이 자극이 좀 낮아서 유아나 노인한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세스키테르펜 알코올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요, 약리학적 특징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딱 정해져 있기는 어려운데 항알레르기나 항균, 그다음에 충혈을 줄이고 근육과 신경을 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계열에 세스키테르펜 알코올이 함유되어 있는 게 많고요. 꽃 계열 중에서는 로즈나 레놀리 같은 경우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산화물이에요. 보통 oxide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산화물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거든요. 이 산화물 같은 경우는요, 거담제 역할을 해요. 거담이라는 건 우리가 가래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폐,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기관지라던가 그 아래쪽으로 있는 그런 가래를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거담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들을 삭히는 역할, 빼주는 역할을 하는 게 산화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특징은 시원하고 상쾌한 향이 있기 때문에 호흡과 정화에 도움이 되고요. 그다음에 활력과 생기를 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 산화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대표적인 걸로 유칼립투스와 로즈마리가 있습니다.
자, 알데히드 같은 경우는요, 중추신경계를 진정, 그 다음에 체온과 혈압을 강화시키는데요. 중추신경계라는 건요, 뇌하고 척추 안에 있는 척수라는 게 있어요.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중추신경계라고 얘기하고 그 외에 있는 신경계들은 다 말초신경계라고 얘기해요. 알데히드 같은 경우는 중추신경계를 진정시키기 때문에 조금 통증을 완화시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신경계를 안정시키고요. 이제 항염증, 그리고 감정도 좀 진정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조금 이제 주의하실 점은 피부 자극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시고 알데히드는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레몬그라스와 멜리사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케톤인데요. 케톤은 점액을 묽게 하는 특성이 있어요. 점액이라는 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부분이 거의 다 점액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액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코팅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입 안에도 점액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혈관 안에도 점액이 굉장히 많아요. 순환이, 흐름이 잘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케톤이에요. 그래서 세포 재생을 자극시키고 그다음에 점액의 흐름을 쉽게 하거나 증가시켜가지고 상처를 치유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자스민이나 helichrysum, 그다음에 로즈마리, 베티버 등이 케톤 이제 함유율이 있고요. 좀 주의하실 점은 너무 이제 피부 자극성이 있기 때문에 희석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단기간 소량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페놀이에요. 이 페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식물계에서 이제 뭐 우리에게 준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얘기도 하고요. 살균 성분이 구성되어 있는데 신경계랑 면역계를 모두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산화 방지제의 특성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강장제랑 자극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타임, 오레가노, 클로브, 시나몬 같은 좀 자극성이 많은 것이기 때문에 소량 사용하고 단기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 타임에 들어있는 티몰 같은 경우는요, 이 일반 페놀의 20배 이상의 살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항곰팡이까지도 할 수 있어요. 항진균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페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자극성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아로마 화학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이제 에센셜 오일 같은 선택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